아, 써줄게. 어. 내 체전사고 내하고는 20개나.
우리도 그럼 총구나 저런 거 묻혀놓고 우리 또 장사 내가 고사리랑 덮어놓고 팔아보면 되겠까?
그래 보자. 그래 보자. 그래. 되지 하면.
우리 그것도 나는 거 그자?
그렇지.
응.
우리서 하면 좋는데 시중에 문디 빼빼 봐가지고.
저에게 그거는 맨날 고집이 생겨나가 하려고 그게 모르겠다.
빨리 가자. 시중에 뭐라 그것도 세게 가자. 시중에 그게 뭐 이래?
아니 내 건 안 샀나? 와 너그만 가 안 노.
아, 니하고 내하고는 빨갛게 있다가 이가. 그래서 안 샀다. 그래.
그래도 한 개 사줘야 기분이 좋지.
그래도 살았대. 좋지.
너그만 사고 우리는 안 사면 되는가?
이렇게 가다간 정말 60년 우정이 깨지는 것은 아닐까 뒤늦게 걱정이 된다.
아니 오늘 와 장사 안 하고 전부 다 서로씩 오다 나온다 이런 막 나오네.
정신 먹으러 간다야. 정신도 만날 그거면 돈만 하고 돈만 벌으면 되나.
아, 정신으로 가.
정신도
우리가 정도 안 갔더나 그럼.
예, 예, 가서 예, 많이 잡수고 있어 가서.
목욕도 하고.
할머니들은 배를 탈 때마다 감회가 새롭다.
개성 있었나 그때? 노젓는 배 조금 노젓는 배 타고 왔는데 그때 개성 있었나?
예선 없었다.
없었다. 50년 전에 무지 개성 있어.
가시라고는 게 멀기도 하고.
또 멀미 나온다.
시집을 죽어가면서 아침 시집이라고 옵자게. 사람도 아이고 제가 시집을 오더라고. 멀미를 해가지고. 조그마한 거 노조가 다니는 배로 시집을 왔는데 주어서 한 시간이 넘은 게 삼천버스 그걸 할거다 아이가. 바람은 때리 불지. 어더나 동기들의 시집을 왔지.
여객선이 없었던 60년 전 배멀미에 죽을 고비를 넘기며 서너 시간 노젓는 배를 타고 수우도로 시집왔던 영자 할머니. 그 시절 친정 땅인 삼천포는 웬만해선 갈 수도 없는 멀고 먼 곳이었다. 지금은 이렇게 30분이면 도착하는 가까운 곳인 것을. 한 달에 한 번씩은 오는데도 삼천포에 오면 아직도 적응이 안 되는 것이 있다.
고마 우리 고마 간도 가면 차가 비켜간다. <laughs> 우리가 비일 줄 모르고 차가 비켜간다.
우리가 빌릴 줄 모르고 차가
차가 뒤에서 뽀뽀 하면 이제 이렇게 비켜줘.
바로 이 도로. 차 없는 수우도에 살다가 육지에 나오면 차를 피해 다니는 게 그렇게 불편할 수가 없다.
어디부터 갈래? 어? 어디부터 갈래? 목욕탕, 아, 목욕탕부터 가자.
보자. 목욕탕 뭐 그래야 돼.
목욕탕 하고 배너 가자.
수우도 전방 할머니 오총사의 나들이 첫 코스는 바로 대중목욕탕. 예전에 공동우물에서 물을 길어다가 먹고 썼던 수우도에선 탕목욕은 꿈도 못 꿀 일이었다. 그래서 육지에 나올 때마다 목욕탕부터 가는 게 습관이 된 할머니들은 지금도 삼천포에 오면 목욕탕엔 꼭 들른다. 개운하게 몸도 씻었겠다. 배를 채우러 간다.
그런 게나.
이런 때가 아니면 언제 남이 차려주는 음식을 먹을 수 있을까.
그런데 갑자기 금이 할머니와 점선 할머니가 식당 간판에 눈길을 뺏겼다.
정갑이가
아, 우리도 저리 저 간판을 하나 정갑한테 해주라 보자. 이래 놓은 게 좋네.
장사가 안 되니 간판이라도 만들자는 아이디어를 낸 건데.
정갑이한테다가 뭐 부탁을 하지 뭐 그럼 한 개 해주라.
욕심 내지 말고 되는 대로 살다가 우리가 얼마나 살 거고 이제 막 사는 대로 살다 가는 기지 뭐.
예, 말은 옳은 말인데 우리가 하다 보면 좀 잘해놓고 하면 또 손님들 혹시나 내년에 또 많이 올 수가 있는가 알 수가 있나 그런 게 나가. 그래 우리가 뭐 정갑한테 헛말이나 참말이나 한번 말로 해볼게. 뭐 하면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완전히 다 이렇게 있더나 그러면 저런 것도 있어.
대장 영자 할머니는 3년 동안 유지해온 장사 방식에 변화를 주자는 게 언짢다. 처음 장사를 시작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정직하고 원칙적으로 욕심내지 말고 일하자 했었는데 이제 와서 장사가 잘 안 된다고 여태 없이도 잘 살았던 간판을 만들자니.
막걸리 한 상자 실리줘 있어.
아, 예, 예, 실어 드릴게요. 걱정하지 말고 가있어. 예, 잘 가입니다.
먼저 장사에 필요한 것부터 주문을 하고 그 다음 장을 보는데
아, 이거 빨간 게 있네. 이어서 사면 되겠네. 빨리 오라, 그 시간 다 돼간다.
우연히 발견한 것은 옷가게에 걸려있는 빨간 옷.
빨간 거 사끌까?
그래, 사줄게, 그래.
그냥 그럼 받아.
그래, 이거만 사면 되겠다. 생하고 나하고만 20개나.
그럼 니 두 개는 안 사고
어, 나중.
셋째 금이 할머니는 밭일하느라 산에 자주 다니는 동생들에게 빨간색 점퍼를 선물할 참이다. 동생들 것을 사는 김에 점선 할머니의 것까지 함께 걸려있던 세 벌을 모두 사기로 하는데
아, 떼했다. 이거 좋다. 이거 게.
사줄래?
아, 사줄게. 예쁘다.
서희 걸로 사줄래?
아, 사줄게. 어. 내 체전사고 내하고는 20개나.
본인과 영자 할머니는 빨간색 일복이 있으니 놔둔다.
내 시간이면 다 세세히 챙겨주라.
내 시간 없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줄게.
아, 빨리 주라. 빨리 주라. 우리 시간이면 따이가 배 갈라고 뭐.
자.
동생들이 옷을 사며 신이 난 그 시각. 배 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올 생각을 않는 동생들 때문에 영자 할머니는 걱정이다.
이것들이 뭐 하면서 집지 않으면 오늘 비 놓치기다.
내비 나잖아.
우리 그 생각으로. 아이가.
이렇게 늦은 적이 없어 불안하기까지 한데. 점선 할머니와 금이 할머니는 뭔가 장사에 도움이 될 만한 게 없는지 시장을 둘러보다가 반찬 가게 앞에서 멈춰서는데 반찬 살 일 없는 할머니들에게 하필 반찬 가게가 눈에 들어온 건 반찬을 시식해 볼 수가 있어서다.
평소 같았다면 그저 밑반찬을 내놓고 파는구나 했을 테지만 맛을 보라고 펼쳐놓은 반찬들을 보니 꽤 괜찮은 장사법이란 생각이 든다.
요거 한 개만 주라. 아이고 참이 쫓기는 거 한 개 줘.
그래가지고 저는 12만 5천 원 했는데 13만 5천 원. 네, 요거 3,000원씩 줘요.
먹어보니 살 마음이 생기고 얻어먹었으니 안 사기엔 좀 미안한 마음도 든다.
저 그냥 덮고 왔네.
우리도 그럼 총구나 저런 거 묻혀놓고 우리도 장사내 그 고사리랑 덮어놓고 팔아보면 되겠까?
그래, 그래, 보자, 그래. 되지 하면.
우리 그래도 나는 거 그자?
그렇지.
응.
우리서 하면 좋는데, 시중에 문디 빼빼 치러봐가지고.
저에게 그거는 맨날 고집이 생겨나가 하려고 그게 모르겠다.
그렇잖아.
우리는 하면 되는데 저영자 학교를 호낀가 안 학교를 모르겠다 참.
모르지.
그 시각 마지 영자 할머니는 애가 탄다.
가봐야 되겠다. 오늘 오인 틀렸다구만. 아이 죽었다 아이 죽.
배가 뜨지 못하도록 붙잡고 있을 생각으로 밖에 나와 지키고 앉았는데
뭐하러 갔는데?
아이 뭐 조금 사가오기라 그동안 가더만 옷 안 하는데 뭐.
오늘 배 떨었겠다.
가다 할 수 없지. 잠깐 사가오기라 본 것들 이렇게 뭐 하는 거 어디 가다 안 하니.
약속 시간 어기는 거 싫어하는 언니에게 혼날 걱정뿐인 동생들.
빨리 가자. 진짜 뭐라 그거 좀 세게 가자. 진짜 그게 뭐 그런 건냐. 우리를 더불어 안 하고. 어? 나 있네, 저기.
저 앉아있는 기가 너가 온다고 난리 치겠다.
기가. 그렇지. 왜 나가 있네. 더불어도 안 하고. 네 기다리지.
아니 말로 딱 앉아가 있네.
네 기다리고 있지.
어이 지랄한다.
대비라 그만 일찍 아시고
오늘 배를 들어가고 못 하시면 써놨긴데 지랄나. 큰 소리 하고 자고. 뭐 한다고 늦었노? 그래도 큰 소리 안 하나. 너가 온다고 모르고 게 배 떨고 했는데.
그래 그 반찬 쪽에 사고 그 들어갔다 나오고 또 젓갈 찍어 먹고 젓갈 사고.
그런다고 쳐 늦었구만.
아 뭐 그런 것도 맛있더라고.
그때 안 들어갔으면 배 들어갔어 그만.
동생들 걱정에 애를 태우고도 마음에도 없는 소리만 늘어놓는 맏이 영자 할머니.
쫓겨면 너가시면 들어가시면 힘이 죽었다.
덕동도 그 이름 있는가 봐.
쇠가 빠지지.
그리고 영자 할머니의 기분은 뒷전, 장사 걱정뿐인 점선 할머니와 금이 할머니. 서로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오총사는 이대로 괜찮을까?
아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죽겠다. 열시 성수가 열시가 오히려.
수우도 전방 오총사는 외출하고 돌아와서도 자연스레 집이 아닌 가게에 먼저 들른다. 그런데 갑자기 막걸리는 왜 냄비에다가 붓는 건가 했더니
주양 뭐 또.
어찌 그만!
네.
할머니들은 갈증이 날 때면 설탕을 듬뿍 풀어넣은 달달한 막걸리를 만들어 먹는다. 달아도 술은 술이건만 한 입에 털어넣는데.
아따 맛있다.
아이고 다 먹나?
어머.
바로 수우도 전빵 오총사만의 피로회복제다. 가쁜 숨이 좀 가라앉자 산옷을 건네는데.
아나, 니 옷 입어라 맞는가? 니 이거 샀다.
누가?
내가 사왔다. 입어봐라.
고맙고로. 아이, 좋네.
오늘 빨간색이 있어서 니 살라고.
아니, 빨간색을 입으면 밭에 가면 돼지가 비해간단다. 그래 빨간색 잘 샀다.
니하고 내하고 니 샀기다. 네, 딱 맞고. 딱 맞고 참 좋네.
아이, 색깔도 좋고 좋네.
아니 내 건 안 샀나? 와 너그만 가 안 노.
아, 니하고 내하고는 빨간색 있다 아이가. 그래서 안 샀다.
고맙다, 내가 사줬어.
그래.
그래도 한 개 사줘야 기분이 좋지.
그래도 살았잖아. 좋지.
너그만 사고 우리만 안 사면 되는가?
아, 니 사면 되지 또 뭐 그래서.
있다고 안 샀단데.
같이 먹으려고 빼떼기도 사고 기껏 기다려줬더니 동생들은 자기들끼리만 입을 옷을 사려고 늦었던 거라니.
아이고, 아이고 좋겠다. 사면 똑같이 사지. 안 사고 게 좀 서운하지 뭐지 그래. 내일 사기라 해도 마음대로 안 되는 거, 모레 사기라 해도 안 되는 거. 말을 못 가면 사가 오기라 그지만은 서운한 마음은 있지. 아이고 내 집 펜타.
동생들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또 왠지 소외됐다는 느낌에 섭섭한 마음이 가시질 않는다. 맏이의 마음도 모른 채 점선 할머니와 금이 할머니는 간판을 알아보러 간다.
저가 너무
넌가 봐, 이리 나와봐라. 넌가 봐, 이리 나와봐라.
저가 봐, 아봐라, 우리
예, 어찌하십니까?
수우도 유일한 젊은이 정갑씨.
그 내나고
할머니들은 정갑씨가 도시에서 귀향했으니 뭐든 잘할 것 같다.
장사가 너무 안 되고 사람이 많이 안 온다 이가 장인 재장이 보면 통 안 오거든.
예. 예.
더 안 온다 이거.
그래 뭘 조금 달리 하면 나실까 싶어서.
빨리 하면 날씨가 싶어서 이러고.
그래 너무 올해는 사람이 안 온게나.
사람이 안 올까? 예.
응, 안 온게나.
사람이 너무 안 온게.
그래서
간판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되겠나? 아, 그래.
뭐,
그 이제 주루로 다 써가지고 그자.
예. 크고 할 거야.
좀 크걸 해야 안 되겠나.
뭐라 그거를.
알겠습니다.
응.
제가 내일 제작해 드릴게요.
네, 그래.
응, 그래.
서울에서 3년 전까지 디자이너로 일했던 정갑씨가 곁에 살고 있어 할머니들은 정말 다행이다 싶다.
간판 새로 만들면 좀 안 낫겠나 안 많게도 그자.
정갑 씨가 해줘.
예.
밥 먹어라.
예, 예. 식사하십시오. 예.
완성된 간판을 본다면 분명 영자 할머니도 좋아할 거라 동생들은 기대해본다. 다음 날 반찬 가게의 시식코너 얘기를 조심스레 꺼내보는 점선 할머니와 금이 할머니.
시장 가서 우리도 반찬 사람스러 먹고 상께나 훨씬 잘 팔리더라. 맛도 있어 보이고. 우리도 그래 하면 또 나식인가 알 수 있나?
고사리도 좀 볶아갖고
고사리 더 많이 팔리긴가?
그 해놓은 게는 뭐 묵기는 뭐 보고 사는 사람도 역시 있겠지만은
잘 먹게. 그럼 뭐 우리가 반찬 가게 가서 이렇게 사 먹어보면 맛이 있는 것도 있고 또 없는 것도 있고, 아, 요 맛있다 사가 먹자. 이제 뭐라도 맛을 배우면 좀 낫지.
입에 떠여줘도 그만 무만 보고 안 사는 사람은 안 사고 그래 하는 때문에
니네 와 우리 하는 거 마랑 반대로 하네. 어?
그 뭐 반대로 할 만한 게 하지 그 소양없더라.
그래 하면 잘 팔리는 게가 알 수 있나?
그 뭐
대번에 반대를 하는 영자 할머니. 하지만 동생들이 예전과 달라졌다.
그럼 내가 묻혀올게 고사리.
네가 묻혀와야 되더라. 뭐 보고 샀다 아이가 우리도.
먹어보고 산다 이가 맛이 신기한.
응.
분명히 대장 영자 할머니가 반대의 입장을 밝혔는데도 밀고 나가려나 보다. 언니들의 부탁으로 고사리를 볶아오기로 한 넷째 할머니. 거름 없이 저절로 씨가 퍼져 밭을 가득 채웠다는 자연산이나 다름없는 수우도 고사리를 볶는다.
박민이 나물 했나? 어쨌네? 어? 맛있나? 아 그래. 그럼 내가 맛보자. 맛이.
워낙 손맛 좋은 넷째가 만들었으니 예상은 했지만
맛있네. 맛있다. 그래시면 되겠다. 많이 고사리 많이 팔리겠다. 네, 맛이 있을 때는 우리도 사고 맛 없으면 안 사거든. 그러니까 이거 먹어보고 맛이 있으면 이 또 고사리 많이 팔리겠지. 아, 좀 농도.
시식코너를 잘 만들어서 반대하는 영자 할머니 보란 듯이 고사리를 많이 팔고 싶은 금이 할머니.
했네.
그 집가라 있니? 또 잡숴봐.
써놨다 아이가. 니가 먹어봐라. 자, 자.
말라고 이랬노.
발라보고 그랬지 맛 보고.
맛보고 고사리
맛보면 이제 고사리 먹어보고 잘 풀리긴가 맛이 있는가 그러려고 이제 했는가 갱수 내가.
아, 고사리 좋네.
이 안 해도 삭긴데 그 말라고 고사리
이래놓은 게나 먹어보면 더 맛있다고 더 잘 살겠는데.
난주 오는 손님들 미봐라.
한번 먹어봐라. 응.
앵가이 뭐라 다 먹으면 대단하겠다.
야 그만 뭐라 이제 삶아 갖고 이래 한다고
맛있다. 몰란다.
형님아, 이거 고사리 저 덮어놔라.
수고
이 참 맛있다. 보면 저 오늘 고사리 없었으면 보겠다. 자.
오늘 고사리 시식에 사활을 건 두 동생. 하지만 대장 영자 할머니는 동생들이 자기 말을 무시하고 괜한 짓을 하는 것 같아 속상하다. 드디어 유람선이 도착하고 물밀듯 밀려오는 관광객들.
기도 낙지 큰 거 한 마리 하고 저거는 좀 몇 마리 썰이요.
화물은 몇 갠데?
아이고.
예, 예.
너무 차게.
예.
할머니들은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한다. 해산물은 물론이지만 오늘은 고사리가 좀 팔려야 할 텐데.
사다 파는 해산물보다 직접 키워 팔기에 이윤이 많이 남는 고사리에 집중해본다.
함께나.
해산물에 밀려 뒷방 신세였던 고사리가 시시코너 탓인지 날개를 달았다.
아, 먹어봐라. 너무 맛있다, 이차 봐라, 이거.
이거 엄마가 많이 직접 꺾으신 거예요?
엄마가, 이게 내나 여기다.
집은 다리다.
그거 한 개 사고, 가.
언니 조금만 1,000원만 깎아주세요. 그럼 이거 4개 다 사라. 4개 다 사면 2,000원 깎아줄게.
그래도 가게에서 왔은 게 1,000원 깎아준 것은 너무 네.
2,000원. 이거 4개 다 사면 2,000원 깎아줄게. 4개 다 사면.
한 번 깎아주는 것을 시작으로
이거 9,000원에?
영자 할머니가 해산물을 파는 사이에
깎아주면 안 되고.
점선 할머니는 결국 한 봉지에 10,000원짜리를 9,000원에 다 팔아버렸다.
10,000원에 포기다.
많이 파셔요.
네, 알겠어요.
먹고 뭐라 쿠니?
깎아주겠어. 뭐 깎아주겠다 그게.
깎아줘서 안 된다. 내 막 10원도 깎아 내 안 파는데 이제 다음에는 그럼 팔지 마.
그런데 이게 그래 몰라 그게 꼭 9,000원에 주라. 근데 9,000원에 볼 수가 있나?
이거는 이리 팔모 근데 값도 안 되는데 내가 할매가 한 긴게나 이 파는 긴데 깎아주면 안 되지.
이거는 실제로 10,000원 주고
많이 팔아서 칭찬을 들을 거라 생각했는데 되레 화를 내는 영자 할머니 때문에 속상하다.
제 영자가 지 고사리 깎아줬다고 난리다 지금.
아, 그렇나.
안 폴긴데 풀었다고. 말라고 1,000원 안 빼도
놔주면 뭐 아끼고, 팔아야 되지.
1,000원 빼줬다고. 그러니까 4개 뭐 4,000원 안 빼줬나. 그래 놓은 게 난리다 지금.
화가 꽤 오래 갈 텐데 큰일이다 싶은 두 동생. 영자 할머니는 생각이 다르다. 지금껏 동생들이 자신의 말을 잘 따라 전빵을 꾸려왔었는데 요즘 자기에게 상의 한마디 없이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서 더 화가 난다. 그날 오후 점선 할머니와 금이 할머니는 영자 할머니와의 일 때문에 무거운 마음을 안고 정갑씨를 찾아간다.
그런가 봐. 얼른 뛰어가나.
예, 부자십니까?
저거 봐. 이 하드 한 개 뭐라.
하드를 사십니다.
우리 폰는데 뭐 사.
아들 한 개 먹고 일어나라.
오늘 잘했나 모르겠다. 하루
아이고 지금.
저래갖고 이제 받침대로 해가지고 세워놓고 그래요.
아, 그래.
예.
아이고야 참.
아따, 예쁘고 하고 좋네.
예쁘고 했다. 좋다.
<laughs> 무슨 놈 그리 기름을 그리 잘 끼린네.
잘 길이 났네.
에? 아따, 예쁘네.
예쁜 간판을 보자 심란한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
예쁘다.
예쁩니까?
아, 비슷하다.
예.
예쁘다.
예쁘다.
예.
너무 예쁘다.
잘 그렸다.
똑같다. 아유, 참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참.
내일 저 갖다 줄게.
내일
응,
예.
되겠나?
예, 내일.
아, 아이고, 고맙다. 이 뜨건데.
내일 되도록 해주라.
예.
그럼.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뭐, 마음에 들자네.
잘 그렸다.
너무 좋다.
그런데 그때 지나가던 영자 할머니가 소리를 듣고 들어왔다.
이런 기술도 갖고 잘 끼리고 솜씨도 너무 좋다.
미술 오늘 간판 하는 사람보다 좋다.
간판보다 더 잘해놨.
아이, 니지라 너는 좋지.
근데 안 좋나 그럼.
어디서?
바쁜데 이것들이 쉰다고 그래서 내가 말로 하지.
애나 장사가 안 된 게 애나 잘 됐긴가 싶어서 안 쉬나.
잘 뛰기는 저 삼천포 있는 놈이 이거
그래. 아, 구인거리 아이가 저것도.
애써 만든 간판도 못 쓰게 될 위기. 동생들에게 한 소리 하고 집으로 돌아온 영자 할머니.
사람 온건에서는 영장사를 못 했거든. 그래 나는 게 물건값이 비싸고 이란 게나 그 이리저리 좁히고 난 게나 뭐 영서운치. 간판 그것도 뭐 내 생각에는 안 하고만 하면 되겠더만은 제가 또 학교라고 한 게나.
그동안 쌓였던 서운한 감정이 화를 키워 할 말 안 할 말 모두 쏟아냈는데 그래놓고 오니 마음이 불편하다. 그날 저녁 셋째 백금이 할머니네 집.
그래서
간판 그것도 봐라. 지고집대를 안 한다고 우리를 안 뭐라 그러나.
원래부터 안 좋아. 뭐 조금 돈 이리 좋게 드는 건 좀 안 좋아한다.
아, 돈 드는 거는 좀 안 좋아하지.
오늘은 그만 하다 따뜻해서 그래 사서 뭐.
괜찮다 그러면 뭐 지가 뭐 놔주면 맡기고 그렇게나 따나 팔아야지.
그래 내가 모르는 거 째놓으면 맡기고 흙이라도 팔아라. 이래가 팔았는데 마음이 좀 안 됐다.
그렇지.
이거 지가 뭐라 쿵게나.
이쪽도 불편한 마음은 매한 가지. 이렇게 해서 장사가 더 잘 되면 뭐하나. 몇 푼 더 벌겠답시고 이렇게 가다간 정말 60년 우정이 깨지는 것은 아닐까 뒤늦게 걱정이 된다. 어떻게 하면 영자 할머니의 마음을 풀 수 있을지 동생들은 고민이다. 다음 날. 평소 같았으면 오총사가 함께 일하고 있어야 할 밭에 오늘은 영자 할머니 혼자다. 언짢은 마음을 잊어보려 이른 아침부터 쉬지 않고 움직이는데
동생들도 뭐 걱정이 되지. 똑같이 사는 세상인데 형편을 함께나 하면 걱정이 안 되나. 다 한 가지라 사는 게.
어떻게 해서든 장사 수입을 올리고 싶은 동생들의 절박한 심정은 이해한다. 하지만 영자 할머니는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자신을 따돌린 동생들에게 정말 서운하다.
좀 잘 안 넘어가지.
장사가 안 된다고 자기 말을 안 들으니 더 속상하다. 한편 아침 일찍 삼천포에 다녀온 금이 할머니.
뭐 채소도 사고 과일도 사고. 좋다. 이거 아까면 조회해서 마음이 풀어진다.
영자 할머니에게 줄 빨간 점퍼를 사왔다.
잠바 사다 놨지?
어,
그래갖고 해병대 집에 한번 올라가 보자.
어, 냐
그래서 올라가. 예, 응.
고맙다. 익긴 잘 익혀주고 게.
그래 이제
너가 이런 거 산게 내도 그거 한 개 입어봤으면 싶어서 그런 거지.
때려 있는데 뭔다고 욕심을 그리 부리네.
영자 할머니는 점선 할머니와 금이 할머니가 자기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니었구나 싶은 마음에 서운함이 사그라든다.
미래도 주지 뭐 옷이 마냥을 나 모르지. 옷 전바 가서 차려보면.
갖고 있고 뭐 갖고 있어.
그래 너 뭐 사고 내는 안 사준 게 마음이 좀 <laughs> 서운했지.
그래, 그래.
<laughs>
싸우고 또 이렇게 화해하면서 살아온 할머니들의 60년 우정. 이번 일로 더 단단해진다. 잠시 후 영자 할머니는 그렇지 않아도 동생들과 같이 먹으려고 사온 빼떼기로 얼른 죽을 끓여 대접할 생각에 손이 바빠진다.
고구마 빼띠 삶아 우리 몰랐고 우리 식구들 몰랐고 지금.
말린 고구마를 가루내서 물에 끓이다가 떡이나 콩 등을 넣어 호박죽처럼 끓여내는 통영의 토속 음식. 시간과 공을 들여 만든 이 빼떼기 죽이라면 동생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전해질까?
2, 8, 1, 8, 7. 빼띠 삶아놨다 물 오이라. 얼른 오이라.
나머지 두 동생도 도착하고 수도 전방 할머니 오총사가 모두 모였다. 마지 영자 할머니가 아니면 또 언제 맛볼지 모르는 귀한 음식. 영자 할머니는 공들여 끓인 빼떼기죽을 동생들에게 대접하며 미안했던 마음을 꺼내놓는다.
그러면 빼때 잘 삶는다 맛있다.
정갑이한테 간판 써주라 그런 거. 너가 뭐 애롭고 뭐 이하고 그걸 떠나서 정갑이가 성았다고 그래 해신께나 이해해라. 빼띠 요 한 그릇 오늘 낮에 너 네 처음이라고 내가 이 삶았다.
알았다구만. 민지 소리 하지 마라. 누가?
그러니까 형님 그래 할 줄 알았다. 그런 게 나가 막. 우리도 그래 들었다. 형님 성을 내서 하는 게 아니고 뭐.
썰은 잘 내거든.
알고 있다.
문지 같은 경우 이래도 빼때는 잘 삶는다.
앵기를 다 삶았다.
빼때는 잘 삶아요, 문지 같은 경우.
쎄 빠지는 게 지랄아.
60년 동안 생사고락을 함께 해온 할머니들의 깊은 우정에 미안하다 한마디면 이해 못할 것은 없다.